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교남연서회 수업 시간입니다. 자, 이렇게 난초를 보고 계시죠. 어, 자, 여기서도 한 말씀 드리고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자, 교남연서회 홍보 좀 좀 할까 합니다. 자, 교남연서회 그, 그러니까 운영 시스템이 정회원이 있고요. 그 다음에 동아리 회원이 있는데, 어, 정회원은 우선 빼놓고 말씀드릴게요. 동아리 회원이 되셔도 글씨와, 글씨 좀 잠깐 줘보세요. 그냥 그거 첨상하고 이렇게. 자, 채본을, 글씨 채본도 드리고 그림 채본도 드리는데 이렇게 첨삭까지 친절하게 잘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동아리 회원만 돼도 두 가지 과목을 배울 수 있는데, 그러면은 비용을 얘기해야 되겠죠. 자, 동아리 회원 같은 경우는 회비로서, 회원, 등록금이 아닌 회원으로서 한 달에 월 얼마죠? 오만 원? 네. 오만 원만 회비로 내시면은, 그러니까 회원 자격 기준이에요. 회비를 낸다는 거는. 그러면은 글씨와 그림을 같이 채본도 해드리고 첨삭도 해드리는 그런 모임을 갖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을 갖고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난초. 사실 난초 쉬운 것 같아도 제일 어렵습니다. 처음에 난초를 배우는데 결국에는 사군자에서는 난초로 마무리 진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평생을 해야지 완성이 된다는 얘기예요. 예. 자, 여기서는 뭘 얘기하냐면 구도도 구도지만은 이 필획에서 주는 기상, 그거 뭐냐면 한마디로 딱 결정을 주면은 기운생동이야. 보통 그 어떠한 필법 이런 게 없이, 화법이나 필법 없이 그냥 이렇게 그리, 이 현상만 이렇게 나타내면은 그거는 인정을 안 한다. 엄밀하게 따져서. 예. 좀 어려운 얘기지만은 여기서 이 시간에 말로 다 못하지만은 그런 게 있다. 자, 이제 이 형태를 보고 말씀드릴게요. 자, 먹 색깔을 한번 보세요. 똑같이 같은 구도인데 이거와 이거와 차이점이 뭔 것 같아요? 차라리 좀 짙은 게 낫다. 너무 흐리면은 나중에 그 여기서는 이제 그 먹물을 단묵을 만드는 방법을 정확하게 배워서 하셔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전체적인 기가 여기서 많이 딸린다. 그리고 이 여기서 이 획 있죠. 이거는 아주 기상 좋게 잘 이렇게 나갔어요. 근데 이거는 여기서 휘어지기 시작했잖아요. 이렇게. 이게, 이게 자, 식물이, 식물을 가지고 우리가 그 표현을 하는데, 사군자뿐만 아니라 모든 문이나 동양의 그림은 염원을 담고 있어요. 염원. 어떤 염원을 담고 있냐? 인간의 가장 그 기본적인 욕구, 잘 먹고 잘 살자예요.
아, 그럼 무슨 뭐 또 왜 그렇게 얘기를 하냐. 그런데 그거를 겉으로 드러내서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깔아놓고 하는 거란 얘기죠. 그리고 이 자체가 잘 먹고 잘 사는 사람들이 하는 게 문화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안 해도 된단 말이야. 근데 지금은 잘 몰라, 그런 걸. 그러니까 얘기를 해줘야 된다고. 자, 난초 그림을 갖다가 뭐 이걸 뭐 아름다워서 그런 것도 있지만은 이 그 난초가 가지고 있는 의미 자체가 자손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자손. 난손 그래가지고, 물론 한자는 달라요. 이거를 기상 좋은 그림을 갖다가 걸어놔야지 집안의 새끼들이 잘 되지. 이렇게 막 이렇게 그냥 힘이 힘을하고 이렇게 막 이런 거 해놓으면은 이 기가 발산이 안 되잖아요. 그런 의미에서도 기운 생동하게 난초를 치는 게 보통 그 그린다고 안 하고 친다고 그래요. 예. 그리고 여기는 특히 사군자는 글씨를 안 쓰면은 이거 표현을 못해 나중에. 왜? 기본 자체가 글씨에서 오는 그 필법을 그대로 적용을 한다. 여기서 또 그림에서 오는 거를 글씨로 가져가고 이렇게 서로 보완관계가 있어요. 근데 대부분 여기다 화제 쓰는 거 못 쓴단 말이에요. 글씨를 못 써서 못 쓰는 것도 있지만은 화제뿐만 아니라 여기서 벌써 본 작품에서부터 영향을 미친다. 그래서 반드시 그림 배우시는 분들은 글씨를 같이 병행하시기를 권장합니다. 물론 우리 그 모두에 말씀드렸지만은 교남연서회 회원들은 글씨도 다 같이 해드리니까는 그런 염려는 없어요. 자, 이걸 위에 걸 가지고 말씀드릴게요. 예, 요거 하나 빼놓으시고, 이제 아까 여기 시들은 거는 첫 번째 하시고 이제 이렇게 수정을 한 거예요, 본인 스스로가. 자, 이제 봤을 때 물론 끝에 가서 너무 좀 속도를 너무 급하게 하지 마시고, 원래는 여기가 이렇게 뾰족하지 않고 새, 그, 그러니까 쥐꼬리 같이 약간 뭉툭하게 만들려고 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느긋하게 해서 끝까지 이렇게 유지해서 여기까지 힘을 유지해서 이렇게 딱 뛰는 이런 연습을 하세요. 쫙 빼지 말고. 예, 이게 차이가 엄청난 차이가 나요. 빼더라도 여기까지 필력이 다 미쳐서 끝까지 다 살아 움직이면 더 좋죠. 예, 대원군난이 그런 특징을 보이죠. 예. 자, 그리고 아래가 너무 이렇게 넓지 않게, 예, 전체적으로 그 난초를 보면은 이론적으로 보면 여기가 약간 이렇게 모이라고 돼 있어요. 붕어 이렇게 했을 때 여기다 점 찍으면 붕어, 붕어 대가리 같이 만들라고 돼 있어요. 그리고 이제 하나도 이제 이 구도를 보면은 방향이 이렇게 똑같은 게 계속 반복이 되면 안 좋아요. 같은 방향이 올라가더라도 얘는 이렇게 오고 얘는 이렇게 오고 얘는 더 이렇게 오고 방향이 다 다르다.
똑같은 게 있으면 안 된다 그랬어요. 예, 그리고 이제 꽃 얘기를 할게요. 꽃이, 꽃 자체는 뭐 잘 된 것 같아, 예쁘게. 근데 꽃도 중요하지만, 자, 대가 이렇게 있죠. 대가 있는데 여기서 이 봉오리 같은 게 이렇게 생겼죠. 근데 이, 이 꽃받침 가늘게 해서 점점 점점 굵어지면서 탁 묻혀서 탁 띄어야 돼. 자, 다시 한번 가늘게 해서 점점 점점 이 천천히 연습하세요. 힘주는 연습.
네,
탁 치세요. 예, 그러면 이게 어디에 들어가냐면 이 안으로 이렇게 탁 들어가요. 그래야지 하나의 일체성을 느끼지. 물론 하다 보면은 좀 이렇게 그냥 좀 대충 이렇게도 해요. 근데 보통, 보통 많이 실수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가 여기가 힘이 들어가고 여기 힘이 빠져서 이렇게 생겼어. 그리고 안 붙어.
네.
이거는 더군다나 이제 호흡이 굉장히 중요해요. 호흡. 벌떡벌떡 숨 쉬면 안 된다고. 집중해서. 자, 천천히 연습하세요. 천천히. 가늘게 해서 점점 점점 힘주는 연습 이렇게 하고, 길게도 해보고 짧게도 해보고 이렇게 해서 탁 치세요. 요 기법은 나중에 나무 그릴 때도 다 써요. 기법을. 예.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렇게 좌우로 딱 여기까지 와서 안에서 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야지 똘망똘망한 느낌이 나는 거예요. 예. 뭐 나머지 뭐 더 말씀드리고 싶은데 여기 이것만 잘하셔도 전체적으로 확 늘어나고, 그리고 마무리 지면서 한 말씀 더 할게요. 이 단목을 쓸 때, 자, 여기서 포인트예요. 포인트라고. 진짜 중요한 거라고. 먹물의 양, 붓의 물의 양을 많이 제거를 하고서 해보세요. 거의 건필에, 건필에 가깝게 만든 상태에서 하셔야지, 물이 많은 질척한 상태에서 하면은 이게 이런 좀 까장까장한 느낌이 안 살, 안 살아나죠.
음,
예. 그러면은 이걸, 그럼 가장 잘한 그림들이 어디 있냐? 보고 싶으면 박물관에 가라는 얘기야. 박물관에 가서 그 우리 조상들이 해놓은 그림을 보세요. 어떻게 했나. 그 느낌을 찾아가면 되는 거예요. 자, 아셨죠? 이렇게 해서 이제 수정 한번 꼭 해보세요.
네. 네.